네, 안녕하세요. 어, 신생아 특례에 대해서 오늘부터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접수 시작을 한 신생아 특례 대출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당 사항에 어, 부합되신다고 한다면은 좋은 조건이니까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 신생아 특례에 대해서 이제 주택도시기금 이든든이라는 사이트에서 이제 이렇게 접수를 하실 수가 있고요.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주택도시기금 이제 기금이 든든 사이트 폭주 신생아 특례 주담대 인기라고 제가 썼는데요. 어, 신생아 특례 주담대 신청 첫날이 되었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이제 일월 이십구일 월요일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어, 현재 많은 신청자가 몰려서 그 사이트 접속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어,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모습은 제가 오랫동안 기다렸다가 접속된 그 창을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어, 그만큼 현재 그 많은 인기를 나타내고 있고요. 어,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현재 동시 접속 사용자가 많아 서비스 신청 접속 대기 중입니다. 어, 뭐, 뭐 기다리시면은 접속한 순서대로 자동으로 이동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예상 대기 시간은 보통 뭐 십오에서 삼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들어온 후에 그 예상 대기 시간을 확인했더니 저는 이제 최초에는 한 사십 분 가까이 소요가 됐고요. 어, 신생아 특례는 일전에 제가 작성한 포스팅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저희 블로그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까, 어, 신생아 특례에, 어, 자세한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대략 삼십 분 정도를 기다렸더니, 어, 아래와 같이 접속이 가능합니다. 네, 들어오시면은 이제 이런 사이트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어, 메인 페이지에 신생아 특례 디딤돌, 어, 특례 디딤돌, 그리고 구입 자금과 또 전세 자금도 또 이제 가능하죠. 전세 자금은 특례 그 버팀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 팝업 창, 팝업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들어가시면 이제 신생아 특례 구입 자금이 있습니다. 이 상품 소개에서요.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위와 같이 신생아 특례 구입 자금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들어가시면은, 어, 자세한 대출 상품에 대한, 어, 내용이 나와 있고, 어, 신생아를 출산한 가구에게 저리로, 어, 저렴한 금리로, 어, 주택담보대출을, 어, 지원한다는 이제 헤드라인 내용이 있습니다. 네, 음, 뭐 구-, 정확하게는 구입자금 대출인 거죠. 네, 그리고, 어, 대상은, 어, 신청일 기준 이 년 내 자녀를 출산한 그 무주택자이고요. 또 대신에 기존 주택자는 대환 용도, 그 금리가 비쌀 경우에 그 금리를 갈아타는 용도로는 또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대신에 주택이 두 개 이상 넘어가게는, 넘어가는 이 주-, 구입자금 용도로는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주택이 또 두 개 있을 때도 대환 용도가 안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부부 합산 소득이, 어, 일억 삼천만 원 이하, 가장 중요한 금리는 일 점 육에서 삼 점 삼 퍼센트까지 고정금리이고요. 한도는 오억까지, 그리고 기간은 십 년부터 삼십 년까지이며, 어, 이제 거치는 이제 이자만 납부하시는 거는 일 년까지만 가능합니다. 어, 이렇게 그 사이트가 폭주할 정도의 많은 관심을 받는 신생아 특례에 대해서, 어, 취급 대상자가 된다고 하신다면은 꼭 확인해 보시고, 어, 혜택을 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럼 저와 당신의 꿈을 항상 응원하고요. 네, 화이팅입니다. 어, 잠깐 사이트를 한번 보도록 하게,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셔서 네, 이제 팝업창이 떴죠. 네. 어, 닫고서 이제 대출 상품 소개해서 어, 신생아 특례 어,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쵸? 어, 구입자금에서 신생아 특례, 또 주택 전세자금 대출에서 또 신생아 특례가 있습니다. 어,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은 이제 상세한 대출에 대한 어, 그 내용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세히 보기를 누르시면은 어, 대출 상품에 대한 정확한 어, 이런 내용들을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무튼 뭐 좋은 정책 조건의 상품이 나왔으니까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